안녕하세요 여러분, 취향기록장 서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요청해주셨던 그리고 여름하면 정말 빠질 수 없는 기본템이죠. 바로 반팔 티셔츠 추천 하울입니다. 요즘처럼 좀 비가 와서 살짝 쌀쌀해졌을 때 이런 긴팔 같은 거 안에다가 이너로 입기도 괜찮단 말이죠. 가지고 있으면 더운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 추울 때는 살짝 이런 긴팔들하고 함께 입어도 되니까 하나 있으면 코디할 때 정말 아주 든든한 그런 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흔하지 않으면서도 정말 예쁜 아이들 위주로 많이 뽑아왔거든요. 게다가 브랜드 제품들인데 가격대도 최대 5만 원대까지로 가성비 괜찮은 아이들 위주로 열심히 뽑아봤으니까 반팔티 뭐 살까 고민 중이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여러분 바로 요 반팔티입니다. 너무 예쁘죠? 사실 제가 타입 서비스 진짜 좋아하는데 이번에 나온 신상들이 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번 신상들이 대체적으로 다 레이어드하기 좋은 아이템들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 심지어 이 반팔티의 프린팅도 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보자마자 냅다 구매해버렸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차콜 컬러이고 이 중앙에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는데 이 패턴이 살짝 추상화적인 그런 요소로 되어 있어요. 연기가 피어오르는 듯한 선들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군데군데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 있는 이 컬러감들이 뭔가 수채화스러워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물감이 좀 퍼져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얘가 여러분 입었을 때 제 키 기장으로 상의에서 살짝 배를 살짝 덮어주는 선까지 정말 딱 떨어지게 예쁜 핏감으로 내려와가지고 어떤 하의랑 매치해서 입어도 딱 그 적절한 기장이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약간 저는 이런 반팔 티셔츠 입었을 때 너무 짤뚱해가지고 이런 차콜 컬러들은 특히 겨드랑이가 애매하게 꼈을 때 오히려 약간 그 곁땀 났을 때 땀이 묻기도 쉽고 그런데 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팔 길이가 짤뚱하지 않아가지고 더 좋았어요. 딱 그 두툼해 보이는 선은 살짝 가려주는데 생각보다 활동하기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여러분 이런 차콜 컬러들은 하의를 좀 밝게 입어도 되고 그다음에 요즘에 여름이니까 비즈 목걸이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비즈 목걸이들은 좀 색이 알록달록한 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면은 이 차콜 컬러감에 또 포인트를 더해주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진짜 데일리룩으로 정말 코디하기 좋은 그런 컬러감이어서 하나쯤은 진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패턴이 예뻐가지고 진짜 추천드려요. 살짝 힙하면 힙한데 또 너무 힙하지 않은 그런 그래픽이어서 더 소장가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짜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 민더리 제품이고요. 이거 제가 입은 쇼츠 올리자마자 이 티셔츠 어디 거냐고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문의를 주셨었던 바로 그 티셔츠입니다. 약간 제 기준에서 그 백예린님이 입으시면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의 느낌이에요. 뭔가 딱 그 밴드부 보컬이 입을 것 같은 그런 그래픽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실 반팔티에서 여러분 여름에는 이런 그래픽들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되어줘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더더욱 이런 그래픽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자세히 보시면 이 나비가 좀 그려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 나비가 알록달록한 나비가 아니라 흑백으로 빠져 있어서 더 감성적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얘는 살짝 후들후들하고 좀 부드러운 그런 소재감이에요. 이런 재질들이 잘못하면 좀 쉽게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의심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입고 빨아봤는데 여전히 핏감이 탄탄하게 잘 나오고 그리고 이 목 라인 부분에 이렇게 한 번 더 덧대어져 있거든요. 좀 탄탄하게. 상대적으로 몸선을 타고 흐르는 핏은 좀 부드럽고 유려하게 좀 타고 흐르는 그런 느낌인데 이 목 부분은 이렇게 탄탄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좀 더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살짝 그 핀터레스트 무드의 코디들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그런 룩들 되게 마음에 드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이 티셔츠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그런 느낌 제대로 확 살거든요. 저는 요거에다가 짧은 니트 바지 그리고 girlish한 무드를 끌어올릴 수 있는 knee socks 그리고 요즘 코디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요 무테 투명 안경을 한번 더 해봤는데 완전 딱 그 요즘 유행하는 핀터레스트 무드의 룩이 싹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프린팅은 진짜 흔하지 않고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을 만한 제품이어서 또 얘도 추천드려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여러분. 바로 반팔 니트입니다. 이건 몽돌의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가격대도 진짜 너무 괜찮고 사실 여름에 이런 반팔 니트 입고 싶은데 이 니트 핏이 성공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 제가 이런 반팔 니트를 정말 많이 샀는데 처박아둔 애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단언컨대 핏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일단 첫 번째로 이게 세로 골지인데 이 몸을 타고 흐르는 라인이 너무 과하게 달라붙지 않고 살짝 좀 여유롭게 떨어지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펑펑한 그런 핏은 아닌 딱 그 적당한 선에 슬림 핏을 딱 잡아줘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고 그리고 얘가 팔 라인이 좀 짧아가지고 안 예쁠 줄 알았는데 얘가 팔 라인이 생각보다 예쁘게 좀 딱 떨어지고 얘도 그 두툼한 부분을 적당히 가려주는 정도의 기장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너무 짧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넥라인 부분이 살짝 좀 둥근 스퀘어 넥으로 빠져가지고 이 목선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슬랙스라든지 좀 하늘하늘한 그런 바지들, 여름에 아무리 더워도 긴 바지들 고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솔직히 이런 반팔 니트랑 같이 매치해주면 완전 데일리로 쌉 가능인 거 아시죠? 딱 그런 코디 할 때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직장인 분들 출근 룩으로도 되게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컬러가 되게 다양했는데 저는 이 물빛 소라색을 제가 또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구매했는데 얘도 실물로 받아보시면 진짜 컬러감이 깡패입니다. 너무 예뻐요. 액세서리들 또 많이 같이 레이어드해서 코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물빛 소라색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붉은 색깔의 목걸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 특히 올해는 좀 빨간 색깔 컬러를 코디할 때 좀 이렇게 포인트 요소로 많이 끼워 넣는 게 계속 꾸준히 유행이잖아요. 근데 이 조합이 뭔가 청량해 보이면서 경쾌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코디에. 그래가지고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포인트 주기 좋다 보니까 진짜 추천드리는 겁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냅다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아래 같이 코디한 바지도 제가 따로 보여드릴 건데 얘는 지그재그로 가성비 좋게 한번 구매해봤거든요. 근데 또 여름철에 이런 살짝 후들후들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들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잘못 입으면 너무 캐주얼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딱 반팔 니트 하나 매치함으로써 너무 캐주얼하게 갈 뻔한 거를 좀 딱 잡아주는 느낌이랄까요? 얘는 살짝 빼서 입어도 좋지만 이 기장이 생각보다 좀 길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안에 넣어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삐져나오는 게 막 손을 열심히 이렇게 막 만지지 않아도 툭툭 넣어서 입기만 해도 예쁘게 정돈이 되는 핏으로 연출이 되어서 넣어서 입는 것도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여러분. 바로 이 그린버터의 반팔티입니다. 진짜 여러분, 그린버터 하면은 이게 패턴부터 컬러감을 정말 잘 쓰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그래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 반팔티가 나왔는데 너무 제 취향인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살까 하다가 브라운 컬러로 한번 사봤습니다. 약간 아메리칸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의 패턴이고 무엇보다 중간에 저는 이렇게 텍스트랑 그림이 함께 가져 있어가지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 데님이랑은 좀 캐주얼하고 꾸안꾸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이 밑에다가 컬러 있는 반바지랑 같이 매치했을 때 물놀이 같은 거 갔을 때 편한데 은근히 귀엽게 좀 포인트가 사는 물놀이룩, 여행룩으로까지 코디할 수 있는 만능템인 것 같아서 얘도 한번 강력하게 추천드려보는데요. 소재 자체는 잘 안 늘어날 것 같은 그런 좀 탄탄한 그런 조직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저는 여기 중앙에 있는 이 노란 색깔 컬러랑 맞춰가지고 노란 색깔 바지랑 한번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여기에다가 살짝 그 사파리 모자까지 써주니까 뭔가 <laughs> 여름방학에 시골에 놀러 가가지고 계곡에다가 발 담그고 수박을 먹을 때 딱 이런 차림으로 입으면 너무 좋겠다 상상을 하면서 한번 코디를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딱 그런 느낌하고 찰떡이지 않나요? 뭔가 여름방학에 떠오르는 그런 코디예요. 그래서 이거는 살짝 좀 더 캐주얼하고 좀 편하게 입을 만한 반팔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디자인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바로 이 아이입니다, 여러분. 락 스피릿이 한 스푼 더해진 소녀스러운 무드의 그런 티셔츠를 찾고 있었는데 얘가 가성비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냅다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아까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타입 서비스가 예쁘긴 한데 짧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제품인데요. 똑같은 차콜 컬러감인데 얘는 어깨 부분에서부터 떨어지는 이 팔라인까지의 길이는 되게 여유로운 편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벙벙한 핏이 부해 보이는 벙벙한 핏이 아니라 되게 말라 보이는 그런 핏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반팔티들이 정 사이즈 핏인 경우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런 반팔티보다 여유롭게 오버핏으로 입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주는 약간 스트리트하면서 좀 힙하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찾아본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특히 이런 류의 티셔츠는 내가 평소에 카고 팬츠랑 조거 팬츠류 이런 거 좋아하신다면 진짜 강력 추천드려봅니다. 또 얘가 패턴이 되게 쨍한데 이 바탕 컬러 자체는 차콜로 되게 무난하게 빠졌다 보니까 하의에 좀 패턴이 많이 들어가준 그런 데님 팬츠랑 함께 매치해도 충분히 멋스럽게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티셔츠들은 같이 매치해줄 때 약간 좀 길게 드랍되는 long necklace를 함께 매치해주면 또 은근히 심심한 느낌을 덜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이런 와이드한 핏감은 정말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입기 좋고 좀 중성적인 느낌의 코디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유용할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여러분 또 타임 서비스 제품인데요. 사실 저희가 이거 보자마자 구매했는데 문의 폭주에 걸려서 배송이 제일 늦어진 게 바로 이 아이 때문인데요. 사실 흰색 티들은 정말 무난하게 어디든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아야 돼서 뭔가 중간에 그래픽이 빠방하게 들어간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있는 듯 없는 듯한 패턴들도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입고 나갔을 때 맨날 돌려 입어도 무난하게 어우러져요. 이렇게 그래픽이 크게 중앙에 박힌 것들은 포인트가 돼서 너무 좋은데 한편으로는 그 옷 입고 나가면 너무 눈에 그 포인트가 잘 보이다 보니까 여러 번 돌려 입기가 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무난한 아이들이 필요한데 얘가 이렇게 보시면 중앙에 실버로 풀숲에 나 있는 버섯들 그 주변에 실버 텍스트에다가 심지어 자수로 되어 있는 별들이 이렇게 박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되게 무난한 디자인인데 그 속에 디테일들이 되게 많이 녹아져 있다. 그래서 더더욱 받아보고 나서 약간 다들 많이 샀는지 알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만 약간 팔라인이랑 특히 이런 부분이 되게 좀 짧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중앙의 그래픽이 너무 예뻐서 솔직히 포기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살짝 팔라인이 이렇게 너무 많이 드러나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팔라인이 짧기 때문에 이런 긴팔 가디건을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주시면 그 가디건 핏감이 또 예쁘게 잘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반팔티들도 이게 짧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겉에 어떤 아이템과 매치하는지에 따라서 오히려 이런 것들이 필요한 상황들도 있단 말이에요. 게다가 아니 솔직히 이 별이랑 이거 자수 포인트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여러분. 저도 이거 그냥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2D로 이렇게 평면으로 봤을 때는 차이를 잘 못 느꼈는데 이게 직접 받아보면은 확 달라요. 그래서 정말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얘가 작게 나오긴 했는데 또 이 몸통 부분의 길이감은 되게 좀 넉넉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빼서 입으면 조금 애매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얘를 입을 때는 이 패턴이 보이는 선까지 넣어서 입는 게 훨씬 더 핏감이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넣어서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여러분 자라에서 구매해본 반팔 티셔츠인데요. 사실 제가 자라에서 이런 기본 티들을 많이 사는데 솔직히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여성복보다 남성복 라인이 가격대도 조금 더 착한 느낌도 있고 질도 더 좋아요. 그래서 전 자라 가면은 꼭 여자 코너 말고 남자 코너도 가보고 키즈 코너도 가보는데 특히 키즈 코너가 여러분 이런 반팔티랑 맨투맨 맛집입니다. <laughs> 요 13, 14세 요 나이대 정도 친구들 사이즈면은 성인 여자도 굉장히 널널하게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게 나오거든요. 근데 가격은 또 싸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구경하다가 너무 예뻐서 이걸 샀습니다. 뭔가 유니폼스러우면서 약간 교복 같기도 하고 뭔가 맨투맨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의 반팔티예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얘는 살짝 좀 모던하고 좀 꾸꾸한 느낌? 그런 느낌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무엇보다 요즘에는 캐주얼한 느낌이 조금 섞여있는 가미된 그런 코디들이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하고 레이스 팬츠라든지 이런 걸 같이 믹스 매치하는 코디들도 진짜 많이 보이는데 그럴 때 이런 아이템 하나 가지고 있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텍스트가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카라 부분이 이렇게 V넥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입었을 때 이 넥라인하고 이 상체 라인이 굉장히 좀 얄쌍하게 보인다. 사실 V넥이 여러분 제일 얼굴형을 좀 갸름하게 보여주는 그런 <laughs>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얘가 딱 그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이 얼굴형이 굉장히 예쁘게 보완이 된다라는 점. 근데 또 반대로 상의가 짤뚱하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넣어 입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넣어 입으면 막 다 튀어나올 정도로 크롭한 기장은 아닌데 정 사이즈에서 그 크롭 가기 전에 딱 그 정도 선의 기장이에요. 그런데 또 팔 기장은 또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팔뚝살이 나는 아예 많이 보이는 게 좀 싫다. 그런데 흔한 디자인의 반팔 티셔츠는 안 입고 싶어 라고 하셨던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디자인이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이런 느낌의 티셔츠는 그리고 약간 무테 안경 같이 써주면은 뭐랄까 약간 너드인데 뭔가 세련된 너드미가 유행이잖아요. 딱 그런 느낌으로 입기 좋은 티셔츠거든요. 그래서 너무 추천드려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여러분 바로 이 티셔츠인데요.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제일 박시 핏의 약간 끝판왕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이걸 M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는데 여러분 생각보다 얘가 핏감이 엄청 널널해가지고 약간 키가 작으신 분들은 S 사이즈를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루즈 핏 중에서도 되게 얇고 탄탄하기보다 좀 후들후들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찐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중앙에 이렇게 패턴이 약간 스트리트한 풍으로 많이 와랄랄랄랄 막 이렇게 적혀있다 보니까 카고 팬츠라든지 데님 팬츠 등 중성적인 느낌의 하의들하고 입었을 때 시너지가 괜찮더라고요. 살짝 내가 평소에 조금 스트리트한 느낌 좋아하시는데 거기서도 뭔가 약간 레트로스러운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 VOD에다가 glitch 와라랄랄라 나오는 그런 느낌의 뭔가 레트로 있잖아요. 에어팟 맥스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데님 치마랑 한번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훨씬 그런 레트로스러운 무드가 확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입는 옷 취향이 약간 무신사 스트의 좀 스트리트한 그런 느낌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준비해본 반팔티 하울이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진짜 오프라인 매장도 뛰어다니면서 정말 열심히 서치해온 제품들이어가지고 더더욱 코디하면서 약간 뿌듯했달까요? 진짜 이런 반팔티들은 그래픽이랑 또 넣어 입느냐 빼어 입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가지고 다가오는 여름철에는 진짜 최소 한 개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필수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취향 가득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